머리보다 마음을 준비하라. 윌리엄 펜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마음에서 나오지 아니한 것은 결코 마음에 이를 수 없으며 살아있는 양심에서 나오지 아니한 것은 결코 양심을 꿰뚫을 수 없다. 마음을 돕는 기도. 참된 그리스도인은 기도로 만들어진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기도해야 한다. 자신의 삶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그의 삶은 기도로 만들어져야 하고 채워져야 한다. 거룩한 삶은 기도로, 많은 기도로 만들어진다. 교회와 세상, 하나님과 천국은 바울의 삶에 많이 힘입었다. 바울의 삶의 능력은 기도에서 온 것이다. 기도는 그리스도인을 마음의 그리스도인으로 만든다. 위대한 마음의 소유자가 위대한 그리스도인이다. 품꾼이나 남이 양떼를 도울 수 있으나 양떼를 축복하고 사랑하는 것은 선한 목자의 마음을 가진 사람뿐이다. 가장 큰 문제. 우리는 예배 준비를 강조한 나머지 준비해야 할 중요한 것, 마음을 잃어버린다. 준비된 마음이 준비된 예배보다 훨씬 낫다. 준비된 마음이 준비된 예배를 만든다. 그리스도인들이 지나치게 많은 열심을 내거나 준비한다는 말이 아니다. 일부 그리스도인은 전혀 준비하지 않고 일부는 충분한 열심을 내지 않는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만큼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 그러나 우리의 가장 큰 결함은 예배를 준비하는 일이 아니라 마음을 준비하는 일이다. 열심의 부족이 아니라 거룩의 부족이 우리가 안타까워해야 할 결함이다. 너무 열심히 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그 말씀을 묵상하고 금식하며 기도하는 일을 충분히 하지 않는 것이 문제인 것이다. 우리 삶의 큰 문제는 마음이다. 그리스도인이 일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사역의 통로는 다양하게 있을 수 있지만 그 원천은 마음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통로를 깊고 넓게 했을지라도 원천의 깊이와 청결함을 잘 살피지 않으면 메마르고 오염된 통로가 되어버린다.
마음의 힘. 복음은 마음을 통해서 흐른다. 가장 강력한 힘은 모두 다 마음의 힘이다. 가장 향기롭고 달콤한 은총은 모두 다 마음의 은총이다. 위대한 마음이 위대한 인격이다. 위대한 마음이 거룩한 성품이다. 마음이 삶으로 말해야 한다. 마음이 회중석에서 들어야 한다. 사실 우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긴다. 머리의 섬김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심각하고 가장 보편적인 과오는 삶의 기도보다는 자신의 힘을, 마음보다는 머리를 더 중요시하는 것이다. 좋은 마음이 좋은 그리스도인을 만든다. 마음을 갈고 가꾸는 교회가 복음을 위해 가장 절실히 필요하다. 선한 목자께서는 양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셨다. 머리는 결코 희생자가 될 수 없다. 충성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큰 용기가 필요하다. 그러나 이런 용기를 주는 것은 오직 마음뿐이다. 용기를 은사와 재능으로 가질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머리가 아니라 마음의 은사와 재능이다. 마음의 씨를 뿌리라. 내 마음을 내게 달라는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것이요. 당신의 마음을 내게 주시오는 사람이 사람에게 요구하는 것이다. 마음으로 씨를 뿌리지 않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위한 추수를 할 수 없다. 골방은 마음의 공부방이다. 그곳에서 인생을 배우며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방법을 배운다. 그곳에서 배우는 것이 도서관에서 배우는 것보다 많다. 기도는 분별력을 주며 지혜를 주며 지성을 넓혀주며 강하게 해준다. 골방은 그리스도인에게 완벽한 교사요 교실이다. 진실한 한 시간의 기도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서재에서 몇 시간 배우는 것보다 많다. 다른 어느 곳에서도 찾을 수 없고 읽을 수 없는 책이 골방에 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도재부팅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총 열한 번째 하고 있고요. 번외편 두 번이 있어서 오늘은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머리보다 마음을 준비하라. 내용이 쉬워요. 머리로 준비하지 말고 마음으로 준비해라. 그리고 마음을 준비해라. 뭔가 사역을 열심히 해보려고 인생 잘 살아보려고 내 머리를 준비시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같아질 수 있는 그 마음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기도가 중요해요. 기도를 많이 하다 보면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고 또 그 기도가 마음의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마음이죠. 중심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들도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는 것은 마음이에요. 아무리 멋진 선물을 해줘도, 아무리 좋은 선물을 해줘도, 비싼 값을 치러서 뭔가 해줘도 마음이 전달되지 않으면 그것은 별로 값어치 없고 감동이 없는 선물이 되고 말듯이 하나님께도 그렇고 사람들에게도 그렇고 마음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마음으로 사랑하고 이웃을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골방으로 들어가서 배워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골방은 마음의 공부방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다른 소리들을 차단하고 하나님의 음성만 집중하는 그 시간, 그 골방의 시간이 우리 마음을 공부하는 데 중요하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번 한 주 동안 골방을 좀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다른 소음들을 차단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음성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 골방은 어딘가. 그래서 그 골방으로 매일 들어가 하나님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의 골방을 찾으시고 그곳에 짧아도 좋으니 매번 들어가서 하나님께 인생을 배우는 그런 시간들을 갖기를 소망합니다.